미국 프로축구 메이저리그 사커 로스앤젤레스 에프씨 공격수 손흥민이 미국 무대에서 첫 해트트릭을 기록했습니다. 엘에이에프씨는 십팔 일 오전 열 시 삼십 분 미국 유타주 솔트레이크 시티에서 열린 레알 솔트레이크와의 원정 경기에서 사 대 일 완승을 거뒀습니다. 이날 승리로 이 연승을 달린 엘에이에프씨는 한 계단 상승한 리그 사 위에 자리했습니다. 손흥민은 이날 최전방 공격수로 선발 출전했습니다. 전반 삼 분 틸만의 도움을 받은 손흥민은 상대 박스로 돌진해 정확한 오른발 슈팅으로 선제골을 터뜨렸습니다. 이어 전반 십육 분에는 감아차기 슈팅으로 골문을 꿰뚫으며 MLS 진출 후 첫 멀티골 경기를 만들었습니다. 이로써 손흥민은 공식전 네 경기 연속 골에 성공하며 절정의 슈팅감을 자랑했습니다. 후반 삼십일 분 솔트레이크가 한 골을 추격했지만 손흥민이 후반 삼십칠 분 부앙가의 패스를 받아 해트트릭까지 완성했습니다. 이는 지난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피엘 번리전 이후 약 이 년 만이자 프로통산 일곱 번째 해트트릭입니다. 손흥민은 후반 사십일 분 교체되었고 이후 부앙가가 추가골을 넣으며 사 대 일 완승으로 경기가 마무리되었습니다. 이날 활약으로 손흥민은 경기 최우수 선수로 선정되며 미국 무대에서도 존재감을 확실히 보여주었습니다. 현지 언론과 팬들은 엠엘에스를 흔들 세계적 스타의 등장이라며 손흥민과 부앙가 듀오는 리그 전체의 상징이라고 극찬했습니다.